대도각오이난문. 절대 도를 깨닫는 데 있어서 난이를 나타낸 문. 주석하여 말했다. 지혜로운 사람은 사물에 맡길 뿐 자기에게 맡기지 않는다. 즉, 취하고 버리는 것이 없고 거역하고 따르는 것도 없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에게 맡기고 사물에 맡기지 않는다. 즉, 취사가 있으면 위순이 있다. 만약 텅 비어 넓고 방대하여 천하를 모두 잇는 것은 대상에 맡기고 시절을 따르는 것이다. 사물에 맡겨 시절을 따르는 것은 쉽거니와 거역하여 사물을 변화시키는 것은 어렵다. 만약 사물을 오게 하고 싶다면 그에 맡겨서 거역하지 말며 사물이 가게 하고 싶다면 놓아서 쫓지 말라. 일을 하고 지난 뒤에 후회하지 말며 아직 일이 이르지 않은 것을 놓아버려 생각하지 말라. 이것이 바로 도를 행한 사람이다. 만약 맡길 수 있다면 천하를 다 위임해버려도 득실은 나와는 상관없다. 만약 맡겨놓고서 거역하지 않고 따르면서도 거역하지 않는다면 어느 곳 어느 때에도 자유롭지 않으리요. 어떤 사람이 질문했다. 어떤 것이 대도를 매우 쉽게 알아서 매우 쉽게 행하는 것이며 천하가 알 수 없고 행할 수가 없는 것이라고 말합니까? 원컨대 열어서 보여주소서. 달마 스님이 대답했다. 이 말이 참으로 그러하다. 노파도 눕혀서 놓아버려 하나의 물건도 만들지 않는 것이 도를 행하는 것이다.
하나의 물건도 보지 않는 것이 도를 보는 것이며 하나의 물건도 알지 않는 것이 도를 아는 것이다. 하나의 물건도 닦지 않는 것이 도를 닦는 것이며 하나의 물건도 행하지 않는 것이 도를 행하는 것이다. 만약 이와 같다면 도를 행한다고 말하고 또한 쉽게 알며 쉽게 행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 질문했다. 도덕경에서 말하되 삼가 마지막을 처음과 같게 하며 반드시 패하는 일이 없다고 했는데 이것은 어떤 뜻입니까? 달마 스님이 대답했다. 이것은 믿음과 의리가 있는 사람이 처음 발심했을 때 영원히 물러남이 없어서 옛날에 있지도 않고 현재도 있지도 않는 것을 옛날에 머물고 현재에 머문다고 말한다. 처음 발심했을 때가 바로 지금이다. 지금 바라는 것이 바로 옛날이고 지금 마음이 바로 옛날이다. 옛날에 바라는 것이 바로 지금이다. 만약 크게 마음을 버려서 시작도 있고 끝도 있는 것은 불법을 믿는다고 말하며 옛날과 지금을 고치지 않는 것을 진실하다고 말한다. 허망하게 속이는 것은 미혹의 꽃이라고 말한다. 상사무장무애문. 보살은 장애가 없다. 어떤 사람이 질문했다. 어떤 것이 보살의 행입니까?
달마 스님이 대답했다. 현성의 행도 아니요 범부의 행도 아닌 것이 보살의 행이다. 만약 보살이 배울 때에는 세간의 법을 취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는다. 만약 심식이 상즉하여 도에 들어갈 수 있다면 범부와 성문도 헤아릴 수 없다. 즉, 일체의 사처와 일체의 색처, 일체의 모든 악업처를 보살은 그것을 사용하여 모두 불사를 지으며 열반 짓는데 이것이 바로 대도이다. 즉, 일체의 처소는 처소와 처소 아닌 것이 없다. 즉, 이것이 법처이며 이것이 도처이다. 보살은 일체처가 바로 법처라고 말한다. 보살은 일체처를 버리지도 않고 일체처를 취하지도 않는다. 보살은 일체처를 가리지 않고 불사를 이룰 수 있으며 생사에 상즉하여 불사를 지으며 미혹에 상즉하여 부처님의 마음을 낸다. 정견, 사견, 별체문. 정견과 사견은 자체가 다르다. 어떤 사람이 질문했다. 모든 법은 법이 없거늘 어떻게 불사를 짓습니까? 달마 스님이 대답했다. 즉, 불사를 짓는 처소라고 하지만 작처가 아니며 작법이 없는 것이 바로 선처이며 선처가 아니어야 부처를 본다. 어떤 사람이 질문했다. 어떻게 해야 부처를 봅니까?
달마 스님이 대답했다. 탐욕에 상즉하여 탐욕이라는 상을 보지 않는 것이 탐욕이라는 법을 보는 것이다. 괴로움의 상을 보지 않는 것이 괴로움의 법을 보는 것이다. 꿈이라는 상을 보지 않는 것이 꿈의 법을 보는 것이다. 이것이 일체의 처소에서 부처를 보는 것이다. 만약 상을 볼 때에는 바로 일체처에서 귀신을 보게 된다.